안녕하세요. 박중희 선생님입니다. 어, 이번에 삼월 모의고사 문제들 가지고 음, 간단하게 해설할 수, 해설 강의 이제 준비를 했는데요. 모든 문제 다 하진 않을 것이고 몇 가지 주요 문제에 대해서 가능한 한 다양한 설명이나 자세한 내용을 가지고 어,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이 삼십 번 문제부터 거꾸로 이제, 어, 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이제 고삼 학생들이 이런 문제 봤을 때, 어, 마지막 문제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을 많이 해서 잘 안 푸는데 사실 문제는 그렇지 않아요. 이 주어진 함수에서 그 함수가 요거보다 이제 작은 범위 있게 이 주어진 구간 내에서 하라는 얘기니까 실제로 요 부분이 이제 접선의 방정식이죠. 네, x는 t에서의 접선입니다. 근데 이제 그 간혹 이 문제 그 결과를 많이 틀린 학생들이 음, 평균값 정리를 생각해냈더라고요. 굉장히 기발하게 잘 생각했는데 보시는 바의 그 문제하고는 사실 상황이 맞지 않습니다. 접선을 갖다 표현해서 그 범위 안에서 표현하다 보니까 오목볼록인 구간을 가지고 얘기하기엔, 어, 문제가 좀 있, 있죠. 그래서 이제 가능한 한 접선을 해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저 에프엑스가 어떤 함수냐, x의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면 제가 이제 실전적으로 쓰는 걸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이 삼, 이 사차 함수가 어떤 모습이 됐냐면 영하고 이를, 음, 이제 아무래도 중근으로 갖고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그래프를 만들어지겠죠. 음, 그리고 범위가 영에서 이까지, 여기부터 이 범위 이까지 이제 표현되게 되니까 이 안에 이제 내용이 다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 이 사차 함수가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그 극점이 되는 부분들, 극대가 되는 부분은 일이 됩니다. 이것도 이제 사차 함수의 성질상 여기랑 이 비율이 이제 똑같게 된다라는 게, 요건 뭐 자세하게 다시, 음, 여기하고 여기가 여기가 이제 알파, 베타일 때 이 대칭성을 갖고 있는 사차 함수에서 중점이 된다는 부분들이 첫 번째 이제 알고 있어야 될 부분이라 요건 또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문제가 x는 t에서 접선이니까, 그리고 이제 그 이, 음, t에서 접선이 만족시키는 값을 구하랬으니까 아무리 뭐 접선이니까 이, 이 범위 내에서는 이런 모양처럼 이 접선이 어떤 x는 t에서 이 T란 점에서 접선이 그 이 에프엑스보단 큰 범위 안에 있어야 되는 거죠. 한마디로 여기 부분을 이제 지워보면 여기 이제 이, 이 모양 자체에서 원하고자 하는 것들을 어, 구하면 이 녹색 선보다 작은 쪽에 있다. 또 이렇게 음, 대칭적으로 갖고 있는 요 그래프가 이렇게 지나가면서 이 점의 좌표보다 같은 데 있다. 그러니까 여기는 사실 이렇게 두 개가 여기랑 여기랑 똑같은 상태라서 좌표가 이제 예, 여기가 S라고 하죠. 이렇게 S. 그러면 실제로 대칭성을 갖고 있으니까 이 T하고 S는 음, 뭐 중, 이 말 그대로 이제 편안하게 대칭적으로 이해하고 있으면 됩니다. 근데 이제 사차함수의 성질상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뭐 두 번째 성질이 음, 사차함수에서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여기가 알파예요. 여기가 베타고. 그러면은 여기 부분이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음, 여기 접선에서 이 방금 같은 상황을 딱 그리면 접선을 이렇게 그리고 그렸을 때 이 접점하고 이 비율 자체가 항상 이게 일 대 일 대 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 좌표가 얼마냐면 음, 삼분의 음, 어, 베타하고 이 알파라는 좌표가 되고요. 유점 좌표는 삼분의 음, 알파 더하기 이 베타라는 좌표로 이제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을 얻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따라서 이게 이제 세등분 돼 있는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 부분은 삼분의 이가 되겠고요. 여기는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원하는 좌표는 음, P하고 Q가 되니까 삼십육 곱하기 피큐라고 하는 좌표는 삼십육 곱하기 얼마가 되느냐면 삼분의 이하고 그 다음에 삼분의 사를 곱하게 되니까 여기 뭐 구, 사, 삼십육 되죠. 이렇게 음, 그래서 삼십이라는 값을 얻어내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두 가지 성질을 얘기했는데 이 두 가지 성질은 좀 자세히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전에서는 어느 정도 이런 그 성질과 이 성격을 좀 알고 있으면 좀 더 편안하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그 첫 번째로 음, 이 부분을 얘기해 보면 이 에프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어, 제곱이고 엑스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 있으면요, 얘를 미분해 보세요.
그럼 하나 미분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다가 미분된 게 두 배의, 예, 이 두 배의 엑스 마이너스 베타가 되겠죠. 여기에서 음, 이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 음, 또 엑스 마이너스 베타라는 것을 인수분해 해내면 남아있는 건 누구냐? 그러면 이, 그러니까, 어, 엑스 마이너스 알파, 여기 엑스 마이너스 베타가 남으니까 그냥 쓸까요? 음, 이런 모습이 되니까 여기 부분이 이 엑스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는 거죠. 이게 영 되는 점들을 찾아보면 x는 알파와 베타와 또 이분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여기 이제 그, 음, 도함수를 같이 그릴까요? 이렇게 여기 이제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여기가 알파가 돼 있고 베타가 돼 있고 이 부분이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는 도함수를 그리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 이 세 가지 부분을 확인해 보면 그래프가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게 되니까 음, 그림은 좀 이상하긴 한데, 자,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이 극점이 되죠. 그래서 이 x좌표는 음, 말 그대로 여기 부분이 똑같은 중점이 된다. 그래서 여기 알파가 있고 베타가 있으면 여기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반이 된다라는 걸 읽어 놓으시면 됩니다. 사실 엄밀히 따지면 일 대 일이 아니라 이 대 이가 되는 겁니다. 느낌이 좀 오시죠? 이 부분이 된다는 거. 뭐 참고로 음, 말씀을 드려보면 뭐 f의 x, 이 에프엑스라는 게 뭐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x 마이너스 베타라고 하고 알파보다 베타가 크다고 할게요. 그러면 실제 이 그래프도 어떤 식이 되냐면 알파하고 베타가 돼 있는데, 그러니까 임의로 하나를 그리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썼을 때 이 모습이다. 그럼 여기가 얼마가 되느냐 라고 보면 이 두 개가 만나는 이, 이, 음, 극점을 확인해 주시면요. 이 극점은 어떤 좌표가 되냐면 여기가 일 대 이가 되는 좌표가 됩니다. 잘 보시면 여기 알파라는 거에 알파라는 거에 이가 있고요. 어, 베타라는 곳에 베타라는 곳에 일이 있으니까 그게 일이 이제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예를 들어 이제 확대하면, 확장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알파의 엠제곱하고 엑스 마이너스 베타의 엔제곱이 되면 이런 식으로 사차꼴로 있다고 생각하면 여기가 알파, 음, 베타, 여기는 m 더하기 n분의 음, m 그 베타하고요. 이게 이제 m 대 n이 되니까 음, n 알파가 요 좌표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성질을 말씀드려 볼게요. 두 번째 성질은 어, 접선의 성질인데, 이것도 이제 뭐 보여주는 방법은 계산밖에 없습니다. 음, 지금 일단은 이 에프엑스에서 엑스 마이너스 알파와 엑스 마이너스 베타라는 거에 제곱이라고 했을 때 f prime x라고 하는 것은 음, 이의 엑스 마이너스 알파와 엑스 마이너스 베타와 이엑스의 음, 알파 이엑스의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된다라는 거 방금 구해봤고요. 자, 이런 그 도함수일 때 음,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 이 모습 속에서 이 점, 그러니까 알파 콤마 영이라는 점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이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접선의 방정식을 이런 식으로 구했을 때 이 접선의 방정식이 t, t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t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이러한 좌표를 지난다고 생각을 하시면 y는 지금 이 도함수를 튀는 거 생각해 보세요. 이에다가 t 빼기 알파, t 빼기 베타, 그 다음에 이티 빼기 알파 더하기 베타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t하고 어, 플러스 어, 방금 이제 나왔던 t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하고 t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이 됩니다. 뭐 결과만 우리는 결, 결국엔 기억하게 되는데 뭐 과정이 좀 복잡해 보여도 좀 참고 보시면 어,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게 알파 콤마 영을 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다가 알파를 넣고 여기다 영을 넣습니다. 그러면 지금 공통인수가 t 마이너스 알파가 두 개 있고 t 마이너스 알파가 베타가 있으니까 우리 인수분해에서 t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을 빼내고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베타를 빼내요. 자, 이렇게 빼냈어요. 그러면 남아있는 게 무엇이냐? 자, 인수분해 이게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인수분해 하면은 남아있는 게 이게 여기에서 마이너스 일이 하나 남고 음, 이도 남고 요게 남으니까 마이너스 이에다가 이의 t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게 이제 남게 되고요. 여기는 어, 플러스 t 마이너스 베타라는 게 남게 돼요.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도함수, 어, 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지금 이 T점 좌표가 얼마인지 보려고 하는 건데요. 여기가 이제 그 베타가 돼 있고 알파니까 여기서 이제 이, 이 값은 이제 영이잖아요. 그러면 t라는 것은 알파도 나오고 베타 나오니까 한마디로 근으로 지나는 그런 걸 얘기한 거고, 얘는 무연근, 베타는 무연근이 되겠죠. 여기 부분은 마이너스 사 티하고 어, t하고 있으니까 뭐 계산을 해보면서 보면은 음, 여기 부분에 얘하고 얘 되니까 마이너스 삼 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가 이제 이 알파 플러스 이 베타 되고 마이너스 베타가 돼서 이 부분이 영이 되니까 결과적으로 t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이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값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좌표 자체가 이분의 삼분의 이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값이 얻게 되니까 우리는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자, 여기 나타나 있는 이 세 점 알파하고 베타하고 여기 T점이라고 부르는 부분을 쫙 내려보니까 이 좌표 자체가 여기가 일 대 음, 이로 내분한 점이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여기 이 또 다른 접점을 또 지난다라는 점을 그렸다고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얘도 역시 대칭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이 대칭이니까 이 부분도 이제 나타나게 되고 이 부분도 나타나게 되고, 그러니까 이 점들을 잘 보면 일 대 일 대 일이라는 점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잘 나오는 성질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이렇게 사차함수를 접선을 그어서 한 극점을 짓는다 생각하면 모든 길이가 똑같이 만들어진다 생각하는 게 좋고요. 그렇다면 여기가 이제 영이고 이였다면 이 부분은 삼분의 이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걸 이제 설명하게 되는 겁니다. 자, 한 문제를 갖다 자세히 설명했는데 처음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러한 음, 성향의 문제를 갖고 있다면 이, 저, 이 부분을 지나는 접선의 방정식은 삼분의 이, 일 대 일 대 일에서 그 점 자체가 음, 일 대 이의 비율을 갖고 있다. 지금 여기 두 번째 성질 설명드린 거죠. 이거 알고 있으면 좀 더 편안하게 될 것 같습니다. 삼십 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